오늘 시간에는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은 하나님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되고 어린 양의 신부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1장 9절에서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하고. 자, 여기에서 그 천사가 신부를 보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부는 바로 어린 양의 아내. 그래서 어린 양의 아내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하나님께 택하신 백성들이 바로 어린 양의 아내요, 신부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21장 10절에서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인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성 예루살렘 안에 바로 어린 양의 아내 신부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 그 많은 백성들이 그 거룩한 성 안에서 바로 하나님의 장막집 안에서 어린 양의 아내로 신부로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 바로 그 신부들의 집이 되겠고, 그래서 계시록 21장 11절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하나님의 영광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그 영광을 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백성들에게 어린 양의 아내로서 신부로서 그 영광의 위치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의 아내를, 그 신부를 보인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어린 양의 아내, 그 신부들은 혼인잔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계시록 19장 9절에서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자, 여기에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로 신부요 어린 양의 아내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바로 24장로와 14만 4천. 그래서 이 24장로는 첫사람 아담부터 원수마귀가 땅으로 쫓겨 내려올 때 하늘에 있는 영혼들이 되겠습니다. 첫사람 아담부터 원수마귀가 땅으로 쫓겨 내려올 때까지 하늘에 있는 영혼들, 바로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되겠고, 그리고 14만 4천은 마지막을 살아가고 있는 택하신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게 되고 신부로 어린 양의 아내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아내를 그에게, 요한에게 보여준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들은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 백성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4절에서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자, 백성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 것은 다른 이에게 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율법에 매여 있는데, 백성들의 육신이, 백성들의 몸이 율법에 매여 있는데, 이제는 다른 이에게 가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른 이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니 그래서 백성들은 속량을 받아서 살게 되는데 백성들의 영을 만군의 여호와께서 친히 속량을 하셨고, 그리고 백성들의 몸은 독생자가 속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영을 속량을 하시기 위해서 그 육신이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시게 되었고, 백성들의 몸을 속량하기 위해서 독생자의 영혼이 제물로 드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영혼이 제물로 드려졌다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깨어나게 되는데, 그에게 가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이제 어린 양의 아내로, 바로 독생자의 아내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에게 가는 것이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 것. 그래서 백성들의 영혼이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나서 음부의 권세에서 벗어나서 살게 되었는데, 아직 육신은 율법 아래 매여 있습니다. 그 율법의 저주로 백성들의 육신은 오늘도 무덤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서 벗어나서, 율법에서 벗어나서 다른 이에게 가게 되는데, 바로 백성들의 몸을 위해서 영혼을 제물로 드린 독생자에게로 가게 됩니다. 그에게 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 바로 독생자에게 가서 이제 백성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게 되는데, 바로 독생자의 지체가 되어서 이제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5절에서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백성들의 몸은 그리스도의 지체이고 어린 양의 아내로서, 신부로서 열매를 맺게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열매를 맺는다는 것. 그래서 하늘의 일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은 자기와 자기의 가족이 살아서 영생에 이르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